정산은 끝이 났습니다. 그래서 최종 정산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아주 큰 이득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득. 이대로 끝나면 좋겠지만 다음 봉자가 남아있습니다. 후, 떨리는구만. 이번 봉자는 실패할 확률이 엄청 높아요. 여러분들 이거 보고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망하는 사람 이번 봉자 진짜 많아요. 원래 항상 로또 일 등도 매주 나옵니다. 내가 아닐 뿐.
산 갔으니 바다에 가야죠. 겐트 로프트하베너기요.
<laughs> 나쁘지 않은 생각인데요. 뽑기 실패하고 바로 다이빙하라는 소리 아닙니다. <laughs> 그런 무서운 소리를. 자, 그럼 바다가 보이는데 노블스카이는 너무 바다 한가운데라서 실패하면 돌이킬 수 없이 가즈아가 될 것 같아서 <laughs> 안전한 루프트하펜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른 보네거트님, 제발 나라이 이달의 아이템 나와라요. 얍. 보네거트님 바로 보이게 이렇게 세팅해두고 가보자. 천천히 또 아까처럼 이렇게 김 오는 걸 보면서 가보도록 하자고요. 오늘 일단 되는 날인 건 확인했으니까 또 될 것 같은 이 느낌적인 느낌. 바다를 보면서 바다 내음을 맡으며 이렇게 음 나쁘지 않은 냄새야. 이렇게 김 오는 냄새도 솔솔 뜨는데 저기 잠깐만요. 첫 이달의 아이템이 클레압인데요. 미션 성공. 미션 성공. <laughs> 자, 이러면 더 흑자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다. 두 배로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. 잉퍼 클레압이 떴다고 너무 좋아했습니다. 미션 성공했다고 너무 좋아. 야! 공양하셔야죠. 베른 보네거트님 갑니다. <laughs> 이거 지금 진행하는 건 스페이스바이기 때문에 마우스를 던져서 그런가? 마우스에 저주가 어? 이제 증폭 효율이 좋아졌죠, 본섭에도. 그렇기 때문에 순항증도? 아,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. 이 맛 아닙니까? 베른 보네거트님. <laughs> 기 모으는 걸 보고 싶긴 하지만 그래도 저런 걸로 땜빵 해주신다면 저도 기분 나쁜 건 하나도 없습니다. 스봉을 안 했구나. 가자. 오, 플래티넘이 갑자기 뜨기 시작하는. 나는 네가 이렇게 그리울 줄 몰랐다. <laughs> 이거지. 어? 나는 네가 이렇게 그립다 진짜. 또 더 그립구나. 한 번 더 보여주지 않겠니? 욕심이니. 역시 이 시국에 사람 많이 없는 곳은 바닷가 해보러 간다고 사람들 그래도 많이 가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. 산은 잘 안 가. 그리고 공기가 맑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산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. 이거 뭔가 좀 쎄합니다. 중간정산 때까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정산 했을 때 기운이 바뀌었었으니까 이거 중간정산하고 그냥 바로 쿠룬산으로 다시 도망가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.
이제야 이걸 주시겠다. 하, 이걸 좋아야 되니 말아야 되니. <laughs> 절반은 쓴 것 같으니 정산 한번 해보죠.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. 이 점 오억이 떠야 해요. <laughs> 안돼. 역시 쿠룬산이야. 내내 달인 구룡님, 쿠룬산 수호자 백명님, 제가 자만해서 하산하자마자 털리고 왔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다시 가르침을 주세요. 제발 나와라 이 이달의 아이템 나와라요. 얍! 저는 구룡님을 믿습니다. 절반 클랩이 두세 개 좀 뜨고 원샷도 주기적으로 좀 떠준다면 가능합니다. 본전치기 가능합니다. 물론 이달의 아이템으로 본전까지 바라는 건 욕심인 거 알고 있습니다. 강화권 증폭권 상자도 조금 많이 주셔가지고 그걸로 한번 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룡님, 백명님 가능합니다. 오늘은 쿠룬산인 거 알고 왔습니다. 이거지 이거지. <laughs> 역시 산의 기운. 여러분들 초중고등학생 때 교가를 불러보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? 거긴 항상 산의 기운이 나왔습니다. 무슨 산? 전기를 받는. 역시 산 기운이야. <laughs> 역시 구름산에 전기가 가득합니다 여기. 오, 지금 이제 슬슬 기가 모을 것 같아. 오, 왔다 왔다. 오, 온다 온다. 오, 온다 온다. 피해. 아니, 피하면 안 되지. 잠깐 받아야지. <laughs> 그런데 지금은 또 너무 안 뜬 거 아닙니까? 클레압 한번 뜨면은 기세가 훅 줄어든 지는 않는데 우리 집 아이피 기운은 남아있네요. 두 배 앞 국룰이지. 야, 이달의 아이템 연속 두 번도 우리 집 국룰이었는데 어느 순간 그게 깨졌네요. 안 뜨는데 안 와도? 잠깐만, 설마 요거 주고 끝이라고? 이 점 오억도 안 되겠다. 야, 적어도 여기서 반틈하면은 이 점 오억은 떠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예? 이거 뭐지? 여러분, 클랩이 안 뜬다고요? 산의 기운을 받으러 오세요. 쿠룬산의 전기가 클레압을 부릅니다, 여러분. 와, <laughs> 이거면 뭐 인정이긴 한데, 하지만 이것도 아직 본전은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도 드는데요. 이거 왠지 기운이 심상치 않... 이 플래티넘 이름 정말 심상치 않군요. 나 추락하는 거 아니다. 클레압 두 배면 이제 계속 클레압인 것 같네. 뭐 그래도 원샷도 나쁘지 않죠. 당연히 뜨는 것만 해도 어디야?
뭐야 뭐야 랜상님 어디 갔어 돌려줘요.
여기 있어요. 이거 제 계정 아니잖아요. <laughs> 역시 산의 기운이야. 이 시국에 그래. 바다 보러 가면 안 됩니다. 사람들 많아 많아. 어? 뭐야 이거? 두 배만 뜨는데요? 역시 쿠룬산은 두 배만 취급하는 건가? 이제 그냥 단품은 안 주겠다는 마인드. 아주 좋은 마인드입니다. 역시 이게 쿠룬산이지. 여러분, 저도 여기 처음 와봤는데 역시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게 있나봐요. 저도 봉자가 처음은 아니지만, 아, 그러고 보니 이달의 아이템 바뀐 거 이번 봉자는 이번 달에 처음 하는 거고 쿠룬산도 처음에 하는 겁니다. 이제 싹 다 다이아몬드 자물쇠입니다. 삼십 개 가자. 여기서 이제 그냥 봉자보다는 확률이 두 배인데 확률도 두 배인데 두 배에서 또 뜨네. 아, 좋아라. <laughs> 확률 두 배인데 두 배에서 뜨면은 더할 나위 없는 타이밍. 아주 좋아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열 번 남았어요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. 마지막 두 배, 마지막 열쇠, 마지막 자물쇠. 삼, 이, 일. 아우, 마지막에 떴으면 좋았을 텐데. <laughs> 정산 갑니다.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. 왠지 일 차전 때랑 느낌이 비슷하지 않습니까? 거의 데자뷰인데? 여기에서 이제 강화권과 증폭권이 남아있지 않습니까? 이번에도 십이 강화권이랑 십이 증폭권 상자는 하나도 안 떴네요. 뭐지? <laughs> 소름 돋네 진짜. 자, 그럼 강화권과 증폭권은 다시 또 주문을 걸어야겠죠. 얍! 자, 그럼 십 강화권 여기서도 아까 잘 떴는데 말이죠. 삼, 아, 이, 아, 일. 그래, 이제 뜰 때 됐다. 아, 십, 구, 팔, 칠, 육. 아, 다섯 개밖에 없었지? <laughs> 액땜 끝. 아니지, 여기도 아직 액땜 남았어. 오, 사, 삼, 이, 일. 구십 퍼센트 내가 돈 잘 된다고 했지. 칠십 퍼센트도 좋지만 구십 퍼센트 한번 보여줘. 오, 사, 삼, 이, 일. 그렇지. 구십 퍼센트는 요렇게 사, 삼, 이, 일. 엘에이. <laughs> 이제 십 증폭권은 그냥 스무스하게 까고, 그래 안 뜰 줄 알았어. 하지만 십일 강화권과 십이 증폭권 상자가 세 개씩 여기서 대박을 터뜨리면 됩니다. 가닷! 가닷! 오 퍼센트 아니지? 영 하나 더 붙은 거 맞지? 가닷! 아니 이런 <laughs> 증폭권 이거 뜨면은 더 대박일 텐데. 한번 가보자. 뜰 수도 있지. 바로 요렇게! 아! 이게 정상이긴 한데 요렇게? 아! 마지막 삼, 이, 일. 오 퍼센트라도 떠주지. 헤이. 자, 그럼 일 차전과 합쳐서 최종 전산 갑니다.
이것이 봉자 마려운 영상입니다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이거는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당첨되는 사람이 반드시 나옵니다. 내가 아닐 뿐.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. 오천사백팔십일. 아까 얼마? 오천사백팔십일. 일단은 본전은 넘었습니다. 그리고 일 차전이랑 더해볼까요? 일 차전에서 저는 오억 칠천이십이 떴습니다. 경매장 수수료 안 뗐을 때. 따라서 이 차전이랑 같이 더해가지고 한꺼번에 경매장 수수료를 떼겠습니다. 이래서 저는 십억 육천백만 골드를 벌었습니다. 백만원치 봉자를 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백만원치를 하셨기 때문에 본전 금액은 저는 절대 안 건드립니다. 흑자를 육천백만 골드, 그리고 만약에 제가 삼십 퍼센트 가져간다면 천팔백사십만 골드. 그런데 이번만큼은 미션도 내주셨고 저에게 클레압도 주시니까 이거는 저는 당연히 양심이 있지. <laughs> 안 떼갑니다. 계산이 이렇다는 거. 자, 그럼 이대로 제가 옮기면 판매가가 사천만 골드이기 때문에 소포로 이렇게 보낸다고 해도 사천만 골드에 오 퍼센트 수수료가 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개봉을 해서 나온 물품을 제가 옮기면 상점 판매가가 없기 때문에 한 개당 천 골드 수수료밖에 안 붙습니다. 따라서 개봉해서 저는 이 일 퍼센트를 얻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적어도 십 퍼센트라도. 삼, 이, 원! 아! 아! 이게 정상입니다. <laughs> 끝! 자, 그럼 마무리는 당연히 강화. 너 이제 슬슬 사억 가까이 가는 것 같다. <laughs> 전재산은 육천백팔십만 골드 가능합니다. 키리님 그죠? 시작부터 심상치 않구만. 그렇지. 이건 가능해. 내가 그렇. 야, 오늘 산의 기운을 받아왔는데 그러지 말고 가주시죠. 야, 그렇지. 쿠룬산의 기운. 아! 한 번만 더 해보자. 그렇지. 팔, 구, 십, 십일. 간다. 십일, 십일, 십일. 아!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한 번만 더. 단 한 번. 스페이스바 멈추지 않을게. 그렇지. 십, 십, 삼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확률로 십. 그렇지. 아! 끝!